쌍둥이가 서로를 찾아낸 순간 이 드라마의 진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운명이라 부르겠지만 저는 다르게 봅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누군가가 이 만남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엄마를 식물인간으로 만든 범인, 아빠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배후, 그리고 그 모든 것의 교차점에 서 있는 두 쌍둥이. 오늘 46회, 드디어 그 폭발이 시작됩니다. 잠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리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겉으로 보면 그냥 평범한 반찬가게 딸입니다. 두꺼운 안경, 투박한 손, 새벽부터 밤까지 쉬지 않고 일하는 여자. 하지만 이 여자의 눈 속에는 불이 있습니다. 식물인간이 된 엄마 정숙희, 의문의 사고로 죽은 아빠 마동석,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생이별한 쌍둥이 동생 마설린. 오장미는 지금 모든 것을 잃고도 포기하지 않는 여자입니다. 그녀가 무서운 이유는 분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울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조용히 파고듭니다. 그것이 채화영이 가장 두려워하는 방식입니다.